치아가 웃어야 인생도 즐겁다. 행복한 인생 설계를 도와주는 메디컬 힐링 코치, 치의학 박사 문은수. 치과계가 인정하는 뛰어난 경력과 이력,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는 휴머니스트, 알기 쉬운 메디컬 상식과 뜨겁고 진솔한 인생 이야기, 건강한 백세, 행복한 백세를 위한 진정한 힐링 타임. 두 번째 이야기, 가장 좋은 치료는 예방이다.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씹는다는 말은 이제 옛말. 다양한 치과 시술로 노후까지 건강한 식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치료가 최선의 선택은 아닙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바로 예방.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속을 들여다보는 남자 문은수입니다. 국내 한 통계에 따르면 십이 세 아동의 이천 년도에 치아 충치수가 삼 점 삼 개였는데 작년 이천십이 년에는 일 점 팔 개로 줄었다고 합니다. 저도 치과 진료를 하면서 많이 체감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아파서 썩어서만 치과를 왔는데 요즘에는 아프지 않아도 정기적인 검사를 위해서 치과에 내원하는 청소년들이 대단히 많아졌습니다. 이러면 치과 의사인 제 수입은 많이 줄겠지만요. 이것은 정말 기분 좋은 일입니다. 앞으로 많은 분들이 아프기 전에 정기적인 검진을 오길 바라면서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가장 좋은 치료는 예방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임플란트가 뭔지는 다들 알고 계시지요? 네. 사실 의술이 발달해서 지금은 많은 치과에서 임플란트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팔십 년대 초중반만 해도 대학병원에서나 어렵게 또 뼈가 좋은 데만 일부 시술하던 그런 것이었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임플란트를 시작을 했고요.
<coughs> 또 열심히 하다 보니까 선후배들이, 또 주위 분들이 제 별명을 문플란트라고 이렇게 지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십오 년간을 여기에 열심히 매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최근 몇 년, 오, 육 년 전부터 시술하면 시술할수록 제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많은 환자를 시술하다 보니까 이제 그분들이 시술 받고 나서 얼마나 오래 쓰느냐, 이 부분에 제가 관심을 갖게 된 것입니다. 고민을 많이 한 끝에 제가 얻은 해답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얻은 해답은 비싼 재료, 뭐 오래된 경험, 신기술 이런 걸까요? 아닙니다. 환자와 의사가 함께하는 정기검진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 요인이 작용해서 오래 쓰는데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그중 가장 중요한 게 정기검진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시술하면서 많은 고민을 하면서 환자분들께 좋은 방법의 노하우들을 몇 가지 발견을 했습니다. 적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십니까? 예, 궁금하면 오백 원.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집중했던 것은요, 간단한 환자들은 뭐 대부분 관리 잘하기 때문에 그냥 두는데, 임플란트 환자라든가 복잡한 보철물을 갖고 있는 환자들에게 예방 프로그램에 제일 먼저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복잡한, 복잡한 그런 방법은 아니고요. 간단히 설명을 제가 드려보면, 잇몸 상태가 좋지 않은 분들은 집중관리를 합니다. 한 달에 세 번, 네 번을 집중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나쁜 잇몸을 우선 좋게 회복을 시켜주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 다음에, 그래서 잇몸이 좋아진 분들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닙니다. 일 년에 네 번 정도 정기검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나빠지는 분들은 다시 집중관리 들어가고, 사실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관리를 잘하는 분들은, 습관화가 된 분들은 정기관리만 하면 그럼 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치아 우식은 삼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받으셔야 조기 검진이 가능하시고, 치주질환 같은 경우에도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으셔야 어, 조기 검진이, 조기 발견이 가능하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씩은 꼭 정기 검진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취 검사인데요. 여기서 입냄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잘 안 들게 되지요? 사실 난다고 생각하고 느끼는 분들은 이 중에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어느 정도는요, 구취는 누구나 납니다. 사실 그 정도가 문제입니다. 또한 이 입냄새 정도는요, 하루 중에도 차이가 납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나 공복 때, 잠자기 직전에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그때를 찾아서 이 냄새를 줄여주면은 그 사람은 자신 있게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물론 구취는 이 코에서 나는지, 축농증인 사람은 코로도 나서 입으로 납니다. 위장이 나빠서 거기서 올라오는 냄새도 있습니다. 입안에 물론 이유도 있고요. 그래서 코에서 나는지 입에서 나는지 위장이 원인인지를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대부분 팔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 입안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구취 검사는 아주 간단해서요. 약 오 분 정도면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수치로 나옵니다. 우리가 정도를 모르기 때문에 수치로 알게 되면 정확하죠. 그죠? 그래서 오십 정도면 정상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칠십이 넘으면 우리가 좀 치료할 필요가 있다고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균 검사입니다. 환자분들이 와서 가장 쇼킹하게 받아들이는 그런 부분이긴 한데요. 아주 이것도 간단합니다. 입안에 있는 뺨에 면봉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살짝 얻어서 현미경으로 보는 건데요. 특수현미경입니다. 예, 위상차 현미경이라고 특수현미경으로 보게 되면 세균의 수, 그 다음에 종류, 특히나 그 활성도 얼마나 빨리 움직이느냐 이런 걸 우리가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요, 간단한 치료를 통해서 그 수를 급격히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전과 후를 컴퓨터에 넣어놨다가 보여주면요, 환자들이 깜짝 놀라고 치료 후에 자신감을 얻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치주낭 검사라는 거예요. 조금은 생소한데요. 끝이 물방울처럼 돼 있어서 아프지가 않아요. 이거를 가지고 치아를 갖다가 치아와 치아 잇몸 사이에 이렇게 이게 찔러보는 겁니다. 그러면 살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뼈가 얼마나 녹았느냐. 근데 이것은 말이죠, 한 치아를 여섯 군데나 이렇게 검사하기 때문에 정확합니다. 여기다 좀 더 정확하려면 방사선 검사를 하는 겁니다. 엑스레이 찍는다고 그러죠. 그러면 보이지 않는 뼛속까지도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 방사선 검사, 일본 방사선 때문에 되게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고 있죠. 그죠? 걱정하는데 치과 이 방사선은요, 디지털 엑스레이는 그 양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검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상태가 조금 이제 초기인 분들은 우리가 예방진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제대로 스케일링만 하면 됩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전문가, 어, 치아 청결법이라고 해서 치아 자체를 건강히 하고요. 또 치아 잇몸을 건강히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근원부터 치료하는 방법. 증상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근원부터 치료하는 방법. 잇몸을 말이죠. 두 줄모로 잇몸을 꽉꽉 짜줍니다. 사실은요, 그러면 나는 엄청 시원해요. 근데 옆에서 보는 사람은 피가 좀 납니다. 그게 피고름이에요. 피가 아니라. 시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탁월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전문 치아 청결법은 가장 예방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로 지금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국이나 일본에서도 아주 지금 많이 발전되고 환자들한테 호응을 얻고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잇몸 예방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뭐니 뭐니 해도 올바른 칫솔질 방법입니다. 의외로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하는 분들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제대로 좀 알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잇솔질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시면, 잘하신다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신 있게 들 줄 알았는데 어떤 분들은요, 열 번도 한다고 그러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와보면 그렇지가 못해요. 하는 데만 한다는 거죠. 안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아마도 삼삼삼 법칙을 알고 계시나요? 그죠? 들어보셨죠? 언제죠? 하루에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 그리고 몇 분 동안? 네. 일 분, 이 분이 아닙니다. 삼 분 동안입니다. 보통 삼 분 이상을 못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삼 분 이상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입안에서 치아를 망가뜨리고 이를 썩히는 균은요, 삼 분 정도가 지나면 활성화가 된다고 그래요. 엄청 빠르지요. 그러니까 삼 분 이내에 하라는 것입니다. 네, 그럼 여기서 올바른 칫솔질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손목을 돌려서 닦아냅니다. 잇솔을 세워서 둥근 원을 그리듯이 쓸어내립니다. 잇몸에서 치아 방향으로 손목을 돌려서 닦아냅니다.
잇솔을 세워서 둥근 원을 그리듯이 쓸어 내립니다. 마지막으로 씹는 면은 왕복 운동으로 닦아냅니다.
또 한 가지를 더 권면해 드린다면, 여러분들 식사 후에 찾는 게 뭐죠? 이쑤시개 많이 찾죠? 나이가 들어서 찾는 율이 더 많아진다고 그래요. 여기 쓰시는 분 한번 손 들어봐요. 예, 용기 있는 분들입니다. 예. 나쁘다는 걸 알고 계시죠? 예. 이 수지를 사용하면요, 우선 이 사이가 벌어집니다. 자꾸. 잇몸은 퇴축되고요. 그 공간이 자꾸 넓어지죠? 그러면서 잇몸에 상처가 납니다. 사실 잇솔질이. 자, 이쑤시개가. 그리고 나서 더 나쁜 것은 목 있는 데가 썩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이 년만 사용한 분들이 치과에 오시면 동굴처럼 이렇게 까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약하게 하고 썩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치간칫솔과 치실. 치실을 잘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통계를 해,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치실을 한 팔십 퍼센트가 사용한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십분의 일에는 팔 퍼센트 정도, 팔 퍼센트 정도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사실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그래서 치실을 고리에 걸어 쓰는 장치도 있고요, 기구도 있습니다. 근데 좀 사용하시다 보면 여러분 습관화될 수 있고요. 특히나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가 벌어진 분들은 반드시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 특별히 도움이 되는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요. 요즘 입냄새 때문에 고생하는 분이 많다고 그랬어요. 그죠? 네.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 조사에 의하면요, 입냄새의 가장 큰 원인이 뭐냐? 뭘 것 같아요? 이 침이, 침이 부족하다고 그래요. 입안에 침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입냄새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취가 심한 분이나 나이가 많이 들으면 또 침에 그 나오는 양이 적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꼭 권해드릴 방법이 하나 있어요. 간단한 방법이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시겠습니다.
혀를 윗입술 안쪽으로 올립니다. 올린 상태에서 잇몸 끝을 따라 왼쪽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립니다. 혀를 아랫입술 안쪽으로 내립니다. 내린 상태에서 잇몸 끝을 따라 오른쪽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립니다. 혀를 왼쪽 볼에 대고 돌립니다.
혀를 오른쪽 볼에 대고 돌립니다. 혀로 왼쪽 볼을 밉니다. 혀로 오른쪽 볼을 밉니다.
의외로 간단하고 이 분도 안 걸립니다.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수시로 밥 먹거나 오후에나 좀 입이 말려고 할 때 이 운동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은 건강한 구강을 갖고 있을 수 있고요. 또 여러분 가족들, 친지들, 동료들 알려주시면 여러분들이 건강을 크게 알려주는 전령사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을 듣고 제가 대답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어, 요즘 가게에서 파는 자일리톨 껌을 씹게 되는데요. 그 씹은 후에 혹시 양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런 질문을 사실 가끔 듣곤 합니다. 아, 자일리톨 효과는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양치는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일리톨 궁금하죠, 사실. 우리 입안의 균이 말이죠. 우리가 입안에 들어오는 포도당, 이 음식에 있는 포도당을 먹고 배설하는 게 산입니다. 산. 그것이 잇몸을 부식시키고 망가뜨리는 거예요. 근데 이 자일리톨을 먹게 되면 <clears throat> 자일리톨을 먹고 배설이 자일리톨이야. 그러니까 먹고 배설하는 게 전부 치아에 무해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세균만 진이 빠지는 거죠. 또 이 자일리톨이 산성을 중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통계에 따르면요, <clears throat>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 칠십 퍼센트, 다른 당분이 없이 칠십 퍼센트는 되어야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일리톨 효과를 우리가 너무 기대하는 것보다는 정상적인 칫솔질 방법으로 그 음식 찌꺼기나 그런 균들을 깨끗하게 제거한 다음에 씹으면 효과가 좀 있겠지요. 그지요? 그러니까 반드시 칫솔질 방법이 선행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아, 예. <clears throat> 궁금합니다. 무슨 질문이 나올지.
예, 평소 때 궁금했는데요.
네.
그 칫솔 때문에 잇몸이 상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가요?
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아이가 아, 전동 칫솔을 사용하고 있는데 예, 예, 그게 효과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네. 전동 칫솔이요? 네. 예. 좋은 말씀이세요. 사실 가장 기본적인 건데요. 칫솔이 잇몸에 상처 줄 수 있습니다.
칫솔을 우리가 선택할 때는요, 사실 아무나 쓰는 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얼굴이 이만한 사람이 쓰는 칫솔과 요만한 사람이 쓰는 칫솔은 달라져야 됩니다. 칫솔의 보통 크기는요, 치아 두 개 정도를 덮는 게 좋다고 합니다. 너무 솔이 많은 데면, 기르면 저 안에가 닦이질 않아요. 걸려서. 앞에 걸리는데 뒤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clears throat> 칫솔의 그 강도도 중요합니다. 칫솔 모에. 너무 강하면요, 이가 많이 닳아요. 음식물 제거하려면 적절한 종류는 있어야 되는데 너무 닳아요. 요즘은 또 지나치게요, 부드러운 걸 선호하는 사람이 많죠. 그렇죠? 칫솔의 기능이, 주 기능이 뭡니까? 균을 제거하고 음식을 제거하려고, 찌꺼기를 제거하려는 건데 그 기능을 못할 정도로 부드러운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지나치게 부드러운 것도 좋지 않다는 거지요. 또한 칫솔을 보면 어떤 사람은요, 이게 벌어져서 완전히 꽃이 핀 것 같이 벌어진 것도 쓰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그래서 보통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하루에 세 번씩 삼 개월 정도 사용하면 좀 벌어지지 않았어도 그 효능이 좀 떨어지니까 교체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전동 칫솔은 원래 어린아이나 또 좀 몸이 좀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개발되고 고안된 겁니다. 근데 요즘 우리가 너무 맹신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전동칫솔도 효과가 있습니다. 있는데 구석구석 하는 데 조금 문제가 있고요. 제가 권면해 드린다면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이 전동 칫솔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전동 칫솔을 함께 사용해서 이거로 올바른 칫솔을 하면은 그런 사각지대라고 할까요? 그런 데가 조금 더 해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십 년도 더 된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어느 날 병원에 서른 후반의 환자분이 딸을, 고일짜리 딸을 데리고 치료를 받으러 왔습니다. 치과에서는요, 사실 아, 재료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차이가 나죠. 그죠? 또 보통 치과에서는 비싼 것부터 쭉쭉쭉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어린아이니까 좋은 재료를 써서 오래 쓰게 해주고 싶은 마음에 비싼 이야기부터 쭉 했습니다. 고일인데 불구하고 썩은 게 많았어요. 제 기억에 이십 년 더 돼서 잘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이백여만 원부터 얘기를 시작하는데 어머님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잠시 따로 면담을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방으로 들어왔죠. 대충 이쯤 되면 저도 눈치 백단이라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먼저 얘기를 꺼낼 수가 없지요. 그래서 기다리는데 <clears throat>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왔을 때가 삼월 중순쯤에 계약하고 바로 했으니까 일월 달에 작업이 일어났더니 남편 몸이 차더라는 겁니다. 그건 밤새 안녕하신 거예요. 넉넉한 집안도 아니었고 애들 키우고 쓰느라고 모아둔 돈이 없었다는 거지요. 막막해서 남의 가정 도우미, 가사 도우미라고 그러지요. 그걸 다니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라고 털어놓으면서 눈을 못 들고 우리 딸을 잘해주고 싶지만 현재 돈이 없으니 저렴한 걸 해줄 수 있겠느냐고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딸 앞에서 못하니까. 그런데 말이죠. 요 딸이 나쁜 놈입니다. 문을, 문에 듣고 있더니 문을 확 열더니 엄마! 나 최고 좋은 걸 할 거야. 잠시 아무 말도 못했어요. 엄마도 못하고 나도 못하고. 그래서 제가 주머니에 얼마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여만 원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인가 받고 진료를, 진료를 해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까지만 들으면 제가 아주 훌륭한 일을 했죠. 네. 엄청 칭찬했죠. 박수 한번 주세요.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라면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그분이 좀 꽤 잘 사는 집에, 그때만 이십 년이 더 됐으니까 잘 사는 집만 가사도우미를 썼죠. 그죠? 그런 집을 이렇게 가서 하면서 하다 보니까 주인집 사모님이 아주 눈에 들었던 거죠. 그러니까 차도 한잔하고 이런저런 얘기 할 때 다른 얘기보다 누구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딸 얘기를 했죠. 그럼 누구가 나와요? 제가 나오죠. <clears throat> 한마디로 좋은 소문을 내주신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잘 모르는 분이 병원에 와서 저 누구 소개라는 이름도 제가 기억을 못했죠. 그 사람 이름 기억 못하죠. 그, 그 더더구나 그 집 사모님 이름을 제가 어떻게 기억해? 더더구나 그 집 사장님을 제가 어떻게 기억을 해? 그런데 와서 잘만 치료해 주세요. 소개받고 왔으니까 믿고 하니까 잘 해주세요. 돈 걱정하지 말고 잘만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해드린 거에 수십 배, 수백 배를 제가 받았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어서 제가 터득한 것은 당장 내가 좀 내준다는 생각이지만 그게 말이죠. 이십 년 넘게 이렇게 쭉 이렇게 보면 삼 개월이 못 가요. 세상은 말이죠. 공짜가 없습니다. 바로 주고받진 않지만 통계적으로 삼 개월 이내에 그게 돌아온다는 사실. 그것도 어떻게 돌아와요? 몇십 배, 몇 배가 돌아온다는 걸 많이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정말 공짜가 없습니다. 대로 주고 말로 받는 게 세상의 진리요 이치라는 것을 저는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병원에서나 또 동료들 관계에서나 제가 하는 봉사단체에서나 여러 인간관계에서 그걸 많이 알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데를 주의해 주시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릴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